이름 장원영. 스타쉽 엔터테인먼트 소속 6인조 걸그룹 아이브의 멤버이다. 2004년 8월 31일 서울특별시 용산구 이촌동 출생이다. 키는 프로필상 173cm이며 혈액형은 O형, 발 사이즈는 245mm이다. 형제자매 관계로는 3살 차이나는 언니가 한 명 있다. 첫 데뷔는 2018년 엠넷에서 주관하는 걸그룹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듀스 48에 참가해 계속 상위권을 유지하다 최종 1위로 우승을 하였고 모태 센터 비주얼로 걸그룹 아이즈원의 센터로 2021년 4월 29일까지 활동하였다. 아이즈원에서 같이 활동한 안유진을 포함해 레이, 이서, 가을, 리즈와 2021년 아이브로 데뷔하게 된다. 상징색은 빨간색이다. 유년기 시절에는 아이돌에 관심이 없었다. 공부를 잘했어서 오히려 아나운서나 변호사를 희망했으며 발레리나와 파티시에도 잠시 꿈꿨었다. 2019년에 출연한 문제적 남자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초등학생 때 플루트, 피아노, 바이올린, 수영 학원 등을 다니고 집에 오면 수학, 영어, 과외 등 공부에 대한 열정이 대단했다고 한다. 어머니가 원영아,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되라고 하시면 엄마 더 하고 싶어요라고 했을 정도이다. 코피가 나는 일도 빈번했다. 미국으로 여름 캠프를 다녀온 적이 있는데 그때 진지하게 유학을 고민했다. 또한 재학 시절 학생회장을 맡은 경험도 있다고 한다. 이후 2016년 초등학교 6학년 때 3살 터울 언니 장다의 중학교 졸업식에 갔다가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에 캐스팅되어 연습생이 되었다. 이후 스타쉽에서 1년 2개월 동안 연습생 기간을 보냈다. 연습생 시절 YDPP의 Love It Leave It 뮤직비디오와 2018년 펩시와 YDPP 컬래버레이션 광고에 출연했다. 아이브는 공식 포지션이 없는 그룹이나 다이브부터 멤버들까지 모두가 인정하는 명실상부한 센터 멤버이다. 아이즈원 활동 시절에도 센터였던 만큼 당시 포지션을 그대로 계승한 것으로 볼 수도 있다. 현재까지 발매된 모든 타이틀곡과 수록곡, 무대 오프닝과 엔딩 대형, 그리고 단체 사진을 찍을 때의 공식 대형에서도 안유진과 함께 센터를 양분하고 있다. 멤버들도 장원영에게 센터라 칭하며 사실상 센터임을 인정했고 아이브 관련 기사에 장원영을 상수라는 수식어 자체가 센터이다. 데뷔 초에는 목소리에 비음이 있었다. 스스로 어렸을 때 데뷔해서 베이비 보이스가 있었던 것 같다고 전해진다. 이후 아이브로 재데뷔하면서 새롭게 바꾼 창법을 선보였는데 너만이 가지고 있는 매력적인 보이스가 있다 라는 보컬 선생님의 조언이 있었다고 한다. 11 활동 때 이 피드백을 바탕으로 녹음을 했더니 반응이 좋았다고 전해진다. 스타쉽 엔터테인먼트 보컬 트레이너 피셜 연습을 하거나 레슨을 받을 때 가사 암기는 기본이고 표정과 제스처가 준비되어 있었다고 한다. 연습일 때도 본방과 같은 수준의 노래를 부르는 것을 보고 프로페셔널한 느낌을 많이 받았다고 한다. 센터이기 때문에 팀 내에서 보컬 파트의 비중이 보컬 라인만큼 많으며 그보다 많을 때도 있다. 11에서는 보컬 라인 다음으로 많은 파트를 받았고 러브 다이브와 애프터 라이크에서는 멤버들 중 가장 많았다. 반면에 IM에서는 킬링 파트만 받고 파트가 제일 적었다.
세 번째 싱글의 수록곡 My Satisfaction 첫 정규의 타이틀곡 I Am과 선공개 곡 키치에서 저음 파트를 맡고 큰 호평을 받았다. 확실히 고음보다는 저음 파트가 잘 어울린다는 평이다. 173cm의 장신이라 시원시원한 느낌의 춤선을 많이 보여주고 동작이 또렷하게 잘 보이며 자신의 장점인 표정 연기를 안무에 곁들여 퍼포먼스를 완성하는 타입이다. 11에서는 누워서 시작하는 인트로를 시작으로 곡에 어울리는 신비스러움과 몽환적 눈빛 분위기를 살려 안무에 녹여냈고 신기한 콘셉트의 안무와 다채로운 퍼포먼스에 본인의 매력을 가중시켰다. 무대에서는 특히 곡의 킬링 파트를 잘 살려 무대를 장악한다. 보는 이로부터 하여금 시선을 잡아끄는 능력이 탁월하다. 안무가 제다솜은 장원영이는 안무를 할 때 어떻게 해야 자기가 예쁘게 나오는지를 잘 안다고 한다. 센터에 서는 분량도 멤버들 중 가장 많다. 11에서도 센터 분량은 30에서 40초대인 다른 멤버들에 반해 혼자 50초가 넘었으며 러브 다이브에서는 무려 센터에 서는 시간이 70초나 되었다. 애프터 라이크에서는 안유진과 이서의 비중이 늘어서 센터 분량이 조금 줄었지만 여전히 멤버들 중에서는 가장 많다. LVMH 그룹 산하의 주얼리 브랜드인 브레드의 앰버서더로 활동하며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브레드 행사에 한국의 전통 장신구인 봉잠을 머리에 장식하고 참가해 여러모로 큰 화제가 되었다. 그 이유는 일반적으로 주얼리 브랜드의 공식 행사에 해당 브랜드의 앰버서더가 타사에서 만든 액세서리로 치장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기 때문이다. 이에 장원영은 이 비녀는 한국의 멋을 파리에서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국에서 가지고 왔다고 밝혔다. 장원영은 브레드 앰버서더이자 유명 한류 스타로 일거수일투족이 주목을 받았기 때문에 자연히 봉잠도 큰 화제가 되었고 여기에 중국의 유명 인플루언서 등 일부 중국인들이 한국 그룹이 또 중국 문화를 훔쳤다, 우리 전통 문화를 훔친 것으로 사과를 받아야 한다라는 등 억지 주장을 펼쳤으나 오히려 이로 인해 봉잠이 더 알려지는 계기가 되었다. 2021년 5월 24일 개인 인스타그램 계정을 생성하였는데 생성 후 빠른 팔로워 수 증가를 보여주었다. 3주 만에 100만을 돌파했으며 11월 중순엔 200만, 2022년 1월 25일엔 300만, 5월 3일엔 400만, 6월 28일엔 500만, 9월 27일엔 600만을 돌파했다. 아이브 데뷔 이후 엄청난 인기를 얻으며 아이콘이 되었다는 것을 입증하듯 팔로워 수가 데뷔 이후로 폭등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원래 아이브 자체가 여성 팬덤이긴 하지만 장원영은 특히나 여성 팬이 많은 멤버로 꼽힌다. 물론 뛰어난 비주얼로 인하여 남성 팬들도 많지만 여성들의 반응이 더욱더 뜨겁다는 것이 눈에 띈다. 여성 팬들 사이에서는 장원영이를 보며 원영이 내가 낳을 거리라고 하는 것이 유행어처럼 쓰이기도 한다. 많은 여성들이 장원영을 좋아한다는 것은 여러 가수들이 참여한 단체 콘서트에서 실감할 수 있는데 전광판에 장원영의 얼굴이 잡히자 수많은 여성들이 비명을 지르며 좋아했었다. 어릴 때 피겨 스케이팅을 잠깐 배웠다고 한다. 롤모델은 배우 전지현이다. 전지현처럼 여러 분야에서 실력이 뛰어난 멀티 엔터테이너가 되고 싶다고 언급했다. 실제로 자신이 주인공이라면 어떤 장르 속 캐릭터일 것 같냐는 인터뷰 질문에 로맨틱 코미디의 엉뚱 발랄한 여자 주인공이 되어보고 싶다고 밝혔다.
어렸을 때 키우던 개 이름은 차콜이라고 한다. 이유는 어릴 적 책을 읽다가 등장한 차콜이라는 고양이의 이름이 귀여워서 붙였다고 한다. 장거리 비행 시 기내 뷰티 팁은 클렌징 워터로 적신 솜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클렌징한 후 스킨 로션을 바르고 자는 것이라고 한다. 모기에 잘 물린다고 한다. 실제로 모기는 장원영의 혈액형인 O형의 피를 가장 좋아한다고 전해진다. 자주 밀었던 유행어로는 내가 다 가질 거야와 프로듀스 48 당시 콘셉트 평가 중에 써먹었던 우주가 있다. 프로듀스 48 지원 당시 철로 된 교정기를 끼고 있었다. 2019년까지 착용 중이었다가 2021년에 교정이 끝나고 유지 장치를 했다. 장원영은 UFO를 실제로 본 적이 있다고 한다. 힘든 연습이 끝난 밤에 컵 떡볶이를 먹다가 우연히 하늘을 올려다봤는데 섬광의 물체가 빠른 속도로 움직인 후 사라졌다고 한다. 2023년 기준 핸드폰은 갤럭시 S23 울트라 라벤더를 사용하고 있다. 본인의 프라이빗 메일을 통해 밝히길 국내 첫 여행은 제주도였다고 한다. 돌잡이에서 유복과 재물의 상징인 쌀을 잡았다고 한다. 2018년 10월 4일 장원영의 공식적인 사인이 만들어졌다. 자주 언급되는 동물인 토끼귀를 그려넣은 것이 특징이다. 그전에 인터넷에 올라온 용강중학교 학우들에게 돌린 것으로 보이는 사인들을 볼 때는 본인의 사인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 2018년 10월 6일 두산 베어스와 LG 트윈스의 KBO 리그 경기에서 두산 베어스의 초청을 받아 아이즈원 최초로 시구를 했다. 마침 태풍 25호 콩레이의 영향을 받아 해당 경기가 우천 취소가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지만 생각보다 빠르게 비가 소강되어 해당 경기는 예정대로 진행되었고 장원영은 태풍도 피해가는 행운의 여신이라는 타이틀을 얻었다. 시구와 축하 공연은 완벽하게 진행되었고 장원영은 수많은 스포츠 뉴스 기사들과 함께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 상위에 랭크되는 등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다. 사실 야구장 방문은 초청을 받아 시구를 한 이날이 처음이며 야구 룰도 잘 모른다고 한다. 당일 경기장에서도 높이 뜬 공을 보며 영문도 모른 채 좋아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됐다. 2018년 10월 11일 도시어부의 장원영을 어필하는 듯한 자막과 함께 사진이 등장하였다. 아마 해당 프로그램 담당 PD가 장원영의 팬인 듯하다. 2019년 2월 5일 2019 스타쉽 엔터테인먼트 오디션을 응원하는 메시지에 안유진과 함께 출연하였다. 2019년 4월 12일 공식 팬카페 공지를 통해 재학 중이던 용강중학교를 자퇴하고 중학교 졸업 검정고시를 치른다고 밝혔다. 아이즈원 팬사인회에서 팬들이 시험 성적을 궁금해하자 가채점해보니 국어, 영어, 수학은 100점을 맞은 것 같은데 사회 과목은 80점 같았다며 사인회에 참석한 팬에게 밝혔다고 한다. 2019년 4월 17일 이수지의 가요광장에서 장원영은 자신의 어머니가 임신 중 태교로 과일을 자주 먹었다고 밝혔다.
그리고 프로듀스 48 시절 힘들 때마다 자주 들었다는 김세종의 꽃길을 잠깐이나마 본인만의 맑고 투명한 목소리로 녹여내기도 했다. 원영의 어머니가 부신 태몽에서 학이 날아와서 앉았다고 한다. 2019년 7월 22일 MTV 중국 팬들을 위해 Q&A 타임을 가졌다. 여기서 장원영은 본인만의 셀카 비법은 자신과 잘 맞는 각도를 찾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면서 꽃받침이나 V를 한다고 밝혔다. 이후에도 줄곧 꽃받침을 많이 애용한다고 한다. 라디오 스타에 출연했을 때는 김구라에게 맞춤 셀카 솔루션으로 꽃받침 포즈를 추천하기도 했다. 2019년 8월 12일에 녹화한 MBC 2019 추석 특집 아이돌 스타 육상 선수권 대회에 새롭게 신설된 종목 투구에 출전하게 되었다. 대회 당일 심사위원들에게 토끼를 닮았다는 칭찬을 들으며 입장, 본인의 장점을 살린 여유로운 포즈로 와인드업 후 제구한 결과 43km를 기록했다. 2019년 9월 7일 도쿄 걸즈 컬렉션 사이타마 슈퍼 아레나 런웨이 무대에 서게 되었다. 일본의 한 인터뷰에서 런웨이에 한번 서보고 싶다 했는데 소원을 이루게 된 셈이었다. 처음 서보는 런웨이였지만 전혀 떨리거나 긴장하는 모습 없이 여유롭게 두 번의 상반된 콘셉트의 런웨이 무대를 소화했다. 2019년 10월 5일 도쿄 걸즈 컬렉션 기타큐슈 서일본 종합전시장 신관 런웨이 무대에 서게 되었다. 런웨이 당일 포니테일을 하고 전보다 더 안정되고 세련된 모습의 런웨이 무대를 보여주었다. 2020년 11월 28일 제5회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오프닝 영상에서 2020 AAA 희망 메신저로서 내레이션 성우로 출연했다. 2020년 2월 15일 8시 31분 팬들을 위해 준비한 본인이 존경한다는 소녀시대의 그 여름 0805를 커버했다. 그 여름 0805는 소녀시대가 데뷔 9주년 기념으로 발표한 팬송이기도 하며 동시에 여름은 장원영이 태어난 계절이기도 하다. 2021년 9월 27일 보이그룹 엔하이픈의 성훈과 뮤직뱅크 37대 은행장으로 취임되었다. 이로 인해 지상파 3사 음악방송 MC가 모두 아이즈원 출신들로 채워졌다. 2022년 1월 17일 KBS 뮤직뱅크 사원증을 발급받았다. 2021년 12월 2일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의 최연소 MC를 맡게 되었다. 시상식 당일 어린 나이답지 않은 깔끔한 딕션과 진행을 하여 화제가 되었다. 아이브로 데뷔하면서 재밌는 일이 생겼는데 지금까지는 언니들하고만 활동을 하다가 처음으로 팀 내에 동갑내기와 연하의 멤버를 맞이하게 되었다. 그래서 동갑인 레이와 막내인 이서에게도 실수로 언니라고 부르는 상황이 생겼다. 언니라는 호칭이 입에 배어버린 것이다. 아무래도 2년 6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막내로 살아오다 보니 자신이 언니라는 상황과 호칭이 어색했던 듯하다. 아이브 멤버들을 스마트폰, 연락처에 저장할 때 이름 마지막에 어감을 귀엽게 바꾸어서 이모티콘과 함께 해놓았다. 유튜브 채널 원더케이 오리지널즈에서 우리가 사랑한 노래에서 2007년에 발표된 소녀시대의 데뷔곡 다시 만난 세계를 가을, 이서와 함께 커버했는데 배경 콘셉트가 캣모아였다. 그런데 비하인드에서의 반응을 보면 캣모아가 뭔지 모르는 듯한 모습을 보여 결국 가을이 설명해 주었다.
게다가 소품으로는 일명 고아라폰이라 불리는 2007년 5월 출시된 삼성전자의 애니콜 슬림폴더 HSDPA가 있었는데 이서와 함께 해당 기기를 신기해하며 만지다가 이게 뭐냐는 이서의 질문에 천연덕스럽게 모른다고 대답해 스태프들을 웃게 만들었다. 아날로그하고 레트로했던 시대가 너무 좋은 것 같다고 밝히기도 했다. 고등학교 재학 시절 같은 학교였던 동갑내기 레이와 함께 종종 방과 후에 돌아오면서 홈카페 느낌으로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디저트를 사 가지고 와서 같이 먹는다고 한다. 본인의 아침 저녁 루틴은 아침에는 모닝 스트레칭과 비타민 챙겨 먹기이고 저녁에는 씻고 바로 자는 것이라고 한다. 2022년 1월 15일 오후 서울 중구 남산일 스퀘어에서 열린 웰컴 K-팝 클릭 콘서트 무대 도중 오른쪽 무릎에 피가 나는 일이 있었다. 무릎을 굽히는 동작을 하다 바닥에 긁혔는지 춤추는 도중 다른 멤버의 구두굽에 긁혔는지는 정확하지 않지만 무대 초반부터 흐르기 시작한 피는 세 번째 무대를 하는 도중 카메라에 선명하게 잡힐 정도로 많이 흘렀다. 무대에 집중하느라 피가 흐르는 줄도 몰랐던 장원영은 뒤늦게 이를 확인한 듯 살짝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끝까지 힘차게 무대를 마쳐 눈길을 끌었다. 관련된 영상이 공개된 뒤 많은 팬들이 그녀의 프로 정신에 칭찬을 보냈다. 몽환적인 11 활동 다음으로는 반전으로 청량 hot summer 콘셉트를 해보고 싶다고 밝혔다. 2022년 3월 11일 출연한 신상 출시 편스토랑을 통해 천엽을 처음 봤다고 한다. 비주얼이 행주 같다며 충격을 받은 모습을 보였으나 먹어보고 싶다고 했다. 2022년 4월 6일 방영된 주간 아이돌 556회에서 20대를 앞두고 졸업사진을 예쁘게 남기고 싶은 로망이 있다고 한다. Z세대의 선도 주자이지만 유행어와 신조어, 줄임말 등을 잘 모르는 편이다. 반면에 막내 이서는 이것저것 잘 줄이고 유행어도 잘 배워 쓰곤 하는데 이를 듣고는 눈을 질끈 감는 등 힘겨워하는 모습을 보였다. 장원영이 자주 쓰는 유행어는 태어나기도 전에 쓰이던 짱이다. 장원영의 성씨가 장이기도 하고 쓰임새도 좋아서 많이 사용한다. 2022년에는 언니를 귀엽게 부르는 웅니를 배워 멤버들에게 알려주기도 했다. 성인이 되는 순간 친구들에게 둘러싸여서 축하를 받고 싶다고 한다. 10년 후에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에 만족을 하면서 행복한 브런치를 먹고 있었으면 좋겠다고 한다. 숙소에서 안유진, 리즈와 함께 개인 방을 쓰는 멤버 중 한 명이다. 2022년 6월 19일 아이즈원 시절 이후 4년 만에 다시 시구를 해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2022년 6월 24일 아이브 단체 브이라이브에서 저희 하반기에 뭐 할까요? 라는 주제에서 놀이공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자 장원영은 무서운 호러는 싫어하는데 무서운 건 탄다고 하였다. 아는 형님에 출연하여 싱글 2집 타이틀곡 러브 다이브는 본인의 강력한 어필로 활동이 성사된 노래라고 밝혔다. 이후 아이브의 창기로 인정받았다고 한다.
뮤직뱅크 여성 MC 중 역대 5번째로 유임 경험이 있는 MC다. 이전 기록으로는 방유선 전 KBS 아나운서, SES의 슈, 애프터스쿨의 유이, 라붐의 솔빈이 있다. 멤버들이 여태까지 초딩 글씨체에서 변하지 않는다고 장난스레 놀리곤 한다. 2023년 7월 26일에 개최된 삼성전자의 신제품 발표회 삼성 갤럭시 언팩트 July 2023에 참석하였다. 2023년 8월 17일에 팬콘서트 더 프람 퀸즈에서 최애의 아이 챌린지를 했는데 그야말로 완벽하게 챌린지를 소화해내는 모습을 보여 호평을 받았다. 심지어 최애의 아이의 그림 작가인 유코야리 맹고마저 감탄을 할 정도였다고 한다. 장원영 소개 끝.